비밀의 여자 예고편입니다. 남유진은 병원으로 오다가 세린의 영혼 겨울의 계획으로 두들겨 맞고 결국은 입원을 하게 되었어요. 담당 의사는 남유진이 급성 간염이라고 간 이식이 어렵다고 하는데요. 병실 밖에서는 세린의 영혼 겨울이가 유진이 간 이식을 할 수 없다는 얘기를 듣고 말았어요. 밖에서 이 얘기를 듣던 겨울은 간염이라고, 그럼 서하늘을 살릴 수 있는 건 다시 나밖에 없다고 말하는 겨울입니다. 남유진이 간 이식을 해줄 수 없게 되자 겨울의 영혼 세린은 겨울에게 다시 한 번 더 간 이식을 부탁하는 모습입니다. 간 이식을 해준다는 말을 남기고 태양에게 나랑 같이 결혼해, 그리고 나랑 같이 떠나자고 합니다. 하늘이의 병실에는 세린이 슬퍼하는 모습입니다. 세린과 하늘이를 위해서 서태양은 정겨울이 간 이식을 하늘이에게 해주고 난 뒤에 떠날 생각을 하는 듯 하네요. 하지만 서태양과 겨울은 떠나지 못할 것 같아요. 여기서 겨울이 떠나게 된다면 이야기의 스토리가 이어지지 않잖아요. 아직도 복수의 전개는 이어지지 않고 하늘이의 갑작스런 간이식으로 가족들이 슬퍼하고 있는데요. 정겨울이 주애라에게 이용당하고 있었다는 걸 알아야 할 시점이 온 것 같습니다. 하늘이가 제발 건강을 되찾았으면 좋겠어요. 세린의 영혼 정겨울이 하늘이에게 간이식을 해줄 수 있는 건지 궁금한 상황이네요. 다음 전개들을 지켜봐야겠습니다.